신기 있는 한 여성이 세 개의 꿈을 삼 일 동안 연속적으로 꿨는데 그 내용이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모두 의미가 있는 꿈이었습니다. 첫 번째 꿈에서는 여러 마리의 쥐들이 여성의 방 모서리를 갉아먹으면서 구멍을 뚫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쥐들은 여성이 있는 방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이때 여성은 놀래서 잠에서 깨어났지만 처음에는 이 꿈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도 다시 꿈을 꾸었는데 이때에는 여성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고 무서워했던 학창시절의 동창이 나왔습니다. 꿈에서 동창이 보여서 재빠르게 몸을 숨겨 자신의 집으로 몰래 살금살금 들어왔는데 어느 순간 보니 이미 여성의 동창이 자신의 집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그 동창을 쫓아내려고 때리고 욕하면서 악을 썼는데 그 동창은 맞으면서도 이상하게 로봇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꿈에서 깬 후 여성은 몸서리치면서 재수없는 꿈을 꿨다고 생각했습니다. 또다시 그 다음 날에도 꿈을 꾸었는데 삼 일 연속으로 꿈을 꾸었습니다. 세 번째 꿈에서는 여성이 뭔가를 발견하고 줍다가 어떤 물건을 손으로 잡았습니다. 그 물건은 부채나 막대기 같은 것이었는데 그것의 손잡이 끝에 무당 방울이 달려 있었습니다. 꿈에서도 너무 놀랐는지 여성은 바로 잠에서 깨버렸습니다. 그런데 잠에서 깬 후에도 여성은 가위에 눌려 있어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때 누워있는 상태에서 주변에 어떤 형상이 눈에 들어왔는데 여성의 오른쪽에 덩치 큰 남자가 앉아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여성은 너무 놀라서 심장마비가 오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여성이 가위눌림에서 벗어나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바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겨우 몸을 조금 움직일 수 있게 되자 오른쪽에 있던 남자도 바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꿈의 내용을 간단히 해몽하자면 첫 번째 꿈에서 나온 쥐들이 여성의 방 모서리를 갉아먹고 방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귀신들이 여성의 정신적인 부분 또는 육체적인 부분을 침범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꿈에서의 집은 꿈을 꾸는 당사자의 의식이나 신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꿈에서 여성이 극혐하는 동창이 이미 자신의 집에 들어와 있었다는 것은 전날보다 귀신에게 더 많이 침입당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꿈에서의 극혐하는 동창은 쥐처럼 여성에게 매우 해로운 귀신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꿈에서 여성이 잡은 물건의 끝에 무당 방울이 달려있다는 것은 침입한 귀신들이 무병을 유발할 수 있는 귀신이라는 뜻입니다. 가위 눌리는 중에 자신의 오른쪽에 어떤 덩치 큰 남자가 앉아있는 것을 보았다는 것은 귀신의 개입이 분명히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씩이나 연속해서 의미 있는 꿈을 꾸는 현상은 신기가 강하거나 빙의 또는 무병 증상이 있는 사람에게 현재 상황에 대한 경고의 꿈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적극적인 빙의 치유나 퇴마 교육이 필요합니다.